예, 예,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예, 씨큐방송의 어, 일요일의 이슈고요. 예, 다들 하룻밤 잘 주무셨나요? 예, 어, 이 오늘 기온이 어, 영하 오 도죠. 오 도인데 어, 마치 이제 어, 이 눈이 내린 것 같은 어, 이런 이제 착각이 드는데요. 아, 이것이 이제, 이제 겨울에 오는 어, 또 이런 뭐 상고대 비슷한 게 있죠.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이제 밑에 따뜻한 기온과 위에 어, 차가운 기온이 만나면은 어, 이, 이 찬 이슬이 어, 내리기 시작하는데요. 이것이 바로 이제 어, 겨울 상고대 어, 이 모습이지 않느냐, 이제 그렇게 어, 보고 있죠. 예, 오늘 어, 일요일 이슈에서는 어, 제가 해드리는 말씀은요, 어, 최근에 이제 이, 예, 최근에 이제 갖다 그, 어, 윤미향의 어, 그 보면 어이없는 판결에 대해서 어, 제가 어, 얘기를 해드리고요. 자, 이 이 년여를 이렇게 끌어온 윤미향 재판이 이 어이없는 이제 벌금 천오백만 원에 어, 이 재판이 끝, 끝난 거 여러분들 다들 잘 알고 계시죠? 이 뭐 서류를 위조하고 보조금을 횡령을 하고 무려 여덟 가지에 되는 윤미향의 이 죄가 일곱 가지가 어, 결국은 이제 저 무죄가 되고요. 어, 나머지 딱 한 가지 이제 뭐 이제 돈을 이제 그렇게 써버렸다. 이제 그것만 이제 인정이 되었죠. 실제 따지면은 저는 그래서 여덟 가지 전부 다 인정이 되고 윤미향이가 구형대로 한 이 십 년 이상의 그 징역형을 거의 받아야 되죠. 이재명도 지금 자기가 마치 어, 이 이재명도 마치 자기가 어, 뭐 무죄인 양 지금 그렇게 치는 것 같은데, 이재명도 어, 지금 범죄 행위가 어, 오히려 윤미향을 거의 어, 능가하는 급으로 어, 지금 되고 있죠. 특히 뭐 최근에 불거지는 이제 이제 대북 송금, 이 위례 신도시 문제, 그 다음에 이제 뭐 대장동 백, 백현동 문제, 또 물론 거기에는 이제 화천대유라고 하면 이제 어 이제 최대 주주 일 호가 저는 이제 김만배로 알고 있었는데, 이 김만배는 어쩌면은 어 이종 이재명과 이 동업 관계이지 않느냐, 이제 그렇게 보고, 이재명이가 이, 이 부정선거로 그때 해서 이제 지사직이, 지사직이 날아갈 지경이 있었는데, 어, 그때 이제 이 권순일이를 이제 끼워서 결국은 이재명에게 무죄 판결이 나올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들었죠. 이번에 보면은 이 윤미향의 이 판결을 내렸던 이 문경찬, 이 우리 연구, 연구회가 그렇죠. 우리법 연구회도 뭐도 그런데 참 상식적으로도 어 전혀 납득이 갈 수 없는 이 그런 판결을 내렸지 않느냐. 이 말도 안 되는 이 그런 판결이 어 내려졌다. 이제 같은 이런 결론을 어 들 수가 있겠죠.
그래서 이제 좌파 정권이 들어서고 저는 그래서 하는 게 이 그 요인이 보면은 이 실체도 없는 그 태블릿 피씨 한 방으로 결국 박근혜 정권이 이 의욕이 이제 무너졌죠. 쉽게 따지면 탄핵도 탄핵거리도 아닌 가지고 계속 보면 그 짓거리를 했고, 그때 뭐 지금 뭐 이제 정의인 척 하는 이제 뭐 보면은 조중동이나 그 짓거리를 그렇게 했죠. 그래서 뭐 최근에 이제 뭐 <clears throat> 어제도 뭐 제 어제 뭐 댓글에 어 어제 보면 이상한 글을 올리셨던 분들이 계시는데 뭐 그런 분들이 어 정신들을 차려야 되지 않느냐, 저는 그렇게 보고요. 그러면은 <clears throat> 뭐 일반 당원이 아니어도 어 어리 보면 그 당을 어리 뭐 갖다 걱정하지 말라는 법이 있나요? 그거는 아니죠.
그리고 실질적으로는 <clears throat> 이 윤미향의 범죄가 이 가벼운 듯 가벼운 듯 있지만은 가장 악질적인 것이 바로 이제 이 위안부 이 할머니들의 이 보면 그 목숨과 같은 그, 그 돈을 갈취를 해서 어 뭐 서류 위조도, 위조도 있었다 그러죠. 그리고 자기 딸년은 미국으로 유학을 보냈고, 또 이 자기 남편과 또 뭐 자기 시누이 오빠들에게 어 뭐 그런 어 혜택을 줬던 여자가 바로 어 바로 윤미향이라는 여자죠. 정의기억연대라는 그런 어리 보면은 악질단, 악질적인 단체를 만들어서 전국에 이리 돌아다니면은 여러분들 아시죠? 뭐 평화의 소녀상이도 나발이도 그것이 있는데 그 동상도 빨리 철거를 해야 되죠. 그때 당시에 뭐 이 박근혜 정권 때 어 그 위안부 합의가 된 것을 이 문재인이가 들어서서 그것을 밥상 뒤엎듯이 그렇게 해서 결국에는 이 한일 관계가 냉각 상태에 어 거의 갔죠. 거의 뭐 수습을 할 수 없을 만큼 어 그렇게 했죠.
그래서 이천이십 년 칠월에 이제 그 이용수 위안부 할머니께서 어 이제 양심선언이 터지고 난 뒤에 이 윤미향년의 이 보면 추악, 더럽고 추악한 면이 어 드러났다. 그리고 이제 뭐 전여옥 전 의원이나 또 참여연대 전 이제 회계감사 했던 이제 이 김경률 회계사도 어 그런 말을 했죠. 제가 뭐, 어, 뭐, 뭐, 오른쪽을 뭐 대변한다고 대변하지만, 그나마 그래도 우파는 어, 어느 정도 양심이 있지만 좌파는 양심이라고는 아예 없는 이, 그런 인간들이죠. 그러니까 뭐 자기네들이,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 저의 댓글 난에 와서도 어, 이유 있는 반박을 하든지 그래야 되는 게 것이지, 어? 말도 안 되는 소리 그저 뭐 그냥 먹고 그냥 어? 상대 말을 그저 억지로 애들로 그저 어? 그걸 부정을 하, 하는, 저는 그래서 이 좌파들의 이, 이 좌파 댓글러나 이 사람들이 뭔가 무, 이 정신적인 문제가 있지 않느냐, 저는 그렇게 보죠. 이거는 죄는 그렇죠. 뭐 좌우간을 떠나서 생각할 때도 어, 아닌 것은 아니다. 어? 옳고 그름을 판단을 해야 되는 것이지, 죄가 이미 드러났음에도 그 어리 보면 거리빨리 뛰쳐나와서 뛰쳐나와서 이상한 짓거리 하는 사람들 뭡니까, 그게. 그 부끄럽지 않나요, 그래 아이들 보기에. 그래서 저는 오늘 아침에 이 방송을 통해서 하는 얘기는요, 이 북한의 나이 어린 지도자에게 그 잘 보이기 위해서 국민의 혈세를 어? 무려 보면은 한, 한 오백억 이상 넘는 돈을 북한 공산 집단에게 의연을 바친 사람이나 윤미향년이나 그 죄가 어디 보면은 가볍지가 않다는 것이죠. 만약에 자기가 벌어놓은 돈 가지고 차라리 갖다가 북한에다가 어디, 어디 줬다 그 뭐야. 어? 그래서 지금 대북 제재법 위반이죠. 그래서 이 쌍방울에 이 보면은 김성태 이 김성태 이 보면은 전 회장이죠. 물론 조폭 출신이 출신입니다만은 그래서 지금 뭐 윤석열 이 정부가 지금 보면은 뭐 갖다 뭐 이 윤석열 정부가 마치 뭐 이재명의 뭐 정치 보복을 한다 뭐 자꾸 갖다 이런 식으로 말하는데 그거는 저쪽에 갖다 갖다 억지 궤변에 그저 지나치지 않을 뿐이고, 제가 저번에 그 방송상에서 얘기했죠. 그 문재인 하에 정권 하에서 그때 그 수사를 제대로 하지 않았기 때문에 오늘날 이제 이재명이 일이 불거졌고, 그때 당시에 이제 더불어민주당 경선 때 그때 불거져 나온 나온 일을 지금의 이제 이 여당과 이 보면은 그 탓이라고 지금 그 윤석열 이 정부 탓이라고 지금 그 윤석열 정부 탓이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죠. 그래서 뭐 검찰 독재 뭐니 뭐 그리고 얼마 전에 나왔죠. 뭐 김건희 여사님에 대해서도 이 말도 말 같지 않는 어 그런 것을 지금 하고 있는 저 사람들이 과연 이, 이 정상적인 마인드를 가진 사람인가를 저는 어 오늘 제가 이 방송을 하면서 이 묻지 않을 수가 없다, 어, 이 얘기를 하고 있고, 제발 좌파 댓글로 여러분들도 어, 이거는 죄가 있다면 좌우간에 이래 어, 이 조사를 받고 법의 처벌을 받아야 될 일이죠.
그래서 최근에 이제 어? 문재인의 일도 맹 마찬가지고요. 자, 이명박 박근혜 전 대통령이 했던 자태대로 하면은 문재인도 지금 어, 양산서 지금 지금 붙잡혀 나와서 지금 감옥으로 고마 직행을 해야 되죠. 그래서 이제 공직자의 길은 이 보면은 법과 원칙대로 어, 가야 되죠. 그래서 이제 뭐 이제 박영수 특검이 이 보면은 저는 박근혜 전 대통령에게 이 했던 짓거리도 보면은 이 뭐 경제 공동체의 뭐니 그, 그렇죠. 그래서 저는 이 그렇게 생각하죠. 물론 이 저는 무차별적인 이 정치 보복도 어 반대합니다만은 저는 좌파 여러분들에게도 그렇게 말하고 싶죠. 지난 오 년 전에 좌파 정권이 이번 이명박 박근혜 전 대통령에 대한 정치 보복을 어떻게 했는가. 저는 어쩌면은 그 경선 불복이란 것이 그때부터 있었죠.
예, 어, 오늘 아침에는 어, 이렇게 지금 안개와 또 뭐 이런 산고대 비슷한 게 어, 생겨났죠. 자, 그래서 제가 지금 뭐 방송에서 지금 뭐 어떤 윤미향에 대해서 이 가장 추악한 죄를 어, 열거를 했습니다만은, 이 제가 얘기해 드리는 것도 어, 그것이죠. 이 대한민국의 근간을 지금 부정하는 세력이 이 더불어민주당을 비롯한 이, 이 좌파 세력이고, 그리고 심지어는 이 대한민국을 뒤, 이 뒤집어 엎고 공산 정권을 세우려는 이 보면은 이 김달삼이나 박헌영 이 이것을 보면은 어, 두둔하는 그 사람들이 있었죠. 바로 문재인도 그 중에 한 사람이었고, 그리고 김원봉을 이 국군의 이제 창시자라고 이제 그죠. 김원봉이는 이 악질적인 인간이기 때문이죠. 그래서 저는 그래서 합니다. 역사란 우리가 마음에 안 들어도 내, 내 역사고 마음에 들어도 내 역사죠.
예전에도 그렇죠. 내 목소리를 내었던 이 내 국가가 내 그 국가를 지탱을 했지, 거의 보면은 찔찔매고 한복에 가까울 정도로 어, 이 자세를 보이면요, 그 결국 그 고통을 받는 사람들이 바로 누구냐, 이제 대한민국 이 국민들이 결국은 이 그 고통을 받을 수밖에 없다. 저는 그래서 생각합니다. 지금의 더불어민주당을 중심으로 한 좌파들이 뚜렷한 국가관이 바뀌지 않는 한 저는 국가 운영을 할 자격이 없다. 저는 이렇게 이 밖에는 어, 말씀드릴 말이 어, 없을 것 같고요. 그리고 좌파 댓글 여러분들도 어, 제발 정신들 차리시기를 어, 바라면서, 자, 오늘 일요일 이슈 이 모든 부분을 마치겠습니다. 예, 다들 남은 일요일 잘 보내시고요. 어, 저는 어, 오후에 또 어, 뵙도록 하겠습니다. 예.